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유튜브 사용법 일부입니다. 태블릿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방법은 같으니 함께 보셔도 무방합니다. 스마트폰을 켜고 바로 처음에 보이는 이 화면을 홈이라고 합니다. 유튜브가 홈에 있으면 그걸 누르면 되지만 없다면 찾아야 합니다. 홈 화면에서 손을 위로 살짝 누르면서 올리거나 오른쪽 하단에 점점점 모양의 앱 모음 단추를 누르면 모든 앱이 표시되는데 여기에서 유튜브를 찾아야 합니다. 이 아래 전 부분이 페이지입니다. 오른쪽과 왼쪽으로 넘기면 페이지가 이동합니다. 페이지를 넘기면서 유튜브를 찾으면 됩니다. 보통 유튜브는 앞쪽 페이지에 있습니다. 바깥에 나와 있어 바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안 보인다면 영어로 구글이라고 쓰여 있는 폴더를 먼저 찾아주세요. 유튜브는 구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휴대폰 기종에 따라 구글 폴더 안에 들어있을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유튜브 앱을 찾으셨으면 한번 눌러주세요. 유튜브 앱이 열립니다. 스마트폰의 유튜브는 기본으로 스마트폰에 등록되어 있는 구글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로그인을 해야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쓰기, 영상 기록 보기, 영상 보관하기 등 모든 유튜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앱 화면 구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보이는 이 화면을 홈이라고 합니다. 왼쪽 맨 위에 유튜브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에 네 개의 단추가 있습니다. 이 중 첫 번째가 스마트폰을 티비와 무선으로 연결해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단추이고, 두 번째가 알림 단추, 그 옆에 이 돋보기 모양의 단추가 검색 단추입니다. 맨 오른쪽에 이렇게 동그란 단추가 계정 단추입니다. 계정에서 유튜브의 각종 설정을 확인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맨 아래에 이 부분이 유튜브의 메뉴입니다. 맨 앞에는 언제든지 유튜브 처음으로 가게 해주는 홈단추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인기 동영상이 표시되며 동영상을 분야별로 구분해 놓은 탐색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직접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만들기입니다. 그 옆에는 구독한 채널과 영상이 표시되는 구독 단추가 있습니다. 맨 끝에는 내가 감상한 영상의 기록과 저장한 영상이 보관되는 보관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면의 가운데에는 최근에 보았던 영상과 관련 있거나 유튜브가 나에게 추천하는 영상들이 표시됩니다. 유튜브 화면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중요한 기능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돋보기 모양의 검색 단추를 누릅니다. 만약에 최근에 검색한 내역이 있는 분들은 아래에 그 검색했던 목록이 보입니다. 이 중에서 찾는 게 있으면 누르면 바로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검색할 글자를 입력하도록 커서와 자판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자판이 안 나온다면 손으로 이 검색 상자 부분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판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실시간 뉴스에 앞글자인 실시를 입력하면 아래에 추천 검색어가 나옵니다. 찾는 게 있으면 손으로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몇 글자만 입력하고 목록에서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그냥 모든 글자를 다 입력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울릉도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글자를 직접 입력했을 때에는 반드시 자판에서 돋보기 모양의 검색 단추까지 눌러야 검색이 완료됩니다. 글자는 잘 입력했지만 이 부분에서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글자를 입력한 다음 검색을 눌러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울릉도에 관련된 영상이 검색되었습니다. 검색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대표 이미지가 있습니다. 썸네일이라고도 합니다. 사십칠 분 오십 초, 십사 분 삼십 초 등 이것은 영상의 길이, 시간입니다.
그 아래에는 영상의 제목이 표시됩니다. 또 그 아래 이것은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채널의 이름이며 바로 옆에는 조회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표시된 영상의 정보들을 보면서 손으로 화면을 위로 아래로 밀면서 보고 싶은 영상을 결정합니다. 그 다음 미리 보기나 제목 등이 표시된 이 부분을 누르면 영상이 재생됩니다. 바로 영상이 재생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먼저 광고가 한두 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너뛰기가 되는 광고는 조금 보다가 건너뛰기가 보이면 누르면 광고를 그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너뛰기가 안 되는 광고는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광고 후 영상이 재생되며 영상 중간중간 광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재생 관련 기능에 대해 알아봅니다. 영상 안에 상단, 중간, 하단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는 잠깐 나타났다 사라집니다. 따라서 메뉴가 안 보이면 화면을 손으로 가볍게 누르면 메뉴가 표시됩니다. 영상 일시 중지는 영상을 살짝 톡 누르고 가운데 이 단추를 누르면 일시 정지됩니다. 다시 재생하려면 영상 가운데에 삼각형 모양의 재생 단추를 누릅니다. 이 단추는 이전 영상을 보는 단추이고 이건 다음 영상을 보는 단추입니다. 이 두 개의 단추를 누르면 이 영상이 종료되고 다른 영상이 나옵니다. 따라서 현재 재생 중인 이 영상을 계속 볼 거라면 이 단추는 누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영상 왼쪽 맨 위에 이 단추를 누르면 영상이 화면 맨 아래로 조그맣게 내려갑니다. 이때 영상을 종료하려면 오른쪽에 X자 닫기를 누릅니다. 다시 원래대로 기본으로 돌아가려면 이 부분을 누릅니다. 영상 오른쪽 맨 아래에 이 네모난 단추는 전체 화면 단추입니다. 누르면 영상이 휴대폰에 꽉 채워져서 보입니다. 다시 누르면 원래대로 기본 크기로 돌아갑니다.
다시 최대화 단추를 눌러서 크게 보겠습니다. 영상을 살짝 톡 누르면 화면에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왼쪽 아래에 시간이 두 개 보입니다. 뒤에 보이는 사십칠 분 사십구 초는 이 영상의 길이이며 앞의 시간은 현재 재생 중인 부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시간 아래에 빨간 막대가 보입니다. 이 빨간색 막대가 현재 재생 중인 부분입니다. 이 막대를 손으로 밀면 그 위치의 시간이 이렇게 보입니다. 원하는 부분에서 손을 놓으면 그 시간으로 즉시 이동되어 그 부분부터 영상이 재생됩니다. 이 방법은 약간씩만 시간을 조절하고 싶을 때는 불편합니다. 손으로 여기 이전 영상, 다음 영상 단추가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 이쪽을 빠르게 따닥 두 번 누르면 오 초씩 뒤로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 부분을 빠르게 두 번씩 누르면 오 초씩 건너뛸 수 있습니다. 약간씩 뒤로 되감고 앞으로 건너뛰고 싶을 때 추천하는 유용한 방법입니다. 위에 이 단추는 자동 재생 단추입니다. 현재는 꺼져 있으며 눌러서 이렇게 켜면 현재 보고 있는 영상이 끝나고 다음 영상이 자동으로 연속해서 재생됩니다. 연속 재생을 원하지 않으면 이 단추를 누르면 안 됩니다. 그 옆에 이 단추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무선으로 연결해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단추입니다. 모든 티비가 다 이 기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옆에 씨씨는 자막 단추입니다. 누르면 자막이 아래에 나오는데 자동 자막인 경우가 많아 정확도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수로 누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보이는 게 싫다면 씨씨를 눌러서 꺼주세요. 영상 맨 오른쪽 위에 점점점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품질과 재생 속도가 많이 사용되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게 현재 품질입니다. 자동으로 되어 있으면 화질이 상황에 따라 좋아졌다, 나빠졌다 할 수 있습니다. 화질을 고정시켜서 보시려면 이 부분을 누르고 목록에서 화질을 눌러서 선택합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고화질입니다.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보기 불편하면 화질을 올려주시고 화면이 자주 멈추시는 분들은 화질을 조금 낮춰주세요. 영상의 원활한 시청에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그 아래 재생 속도가 있습니다. 이게 현재 속도입니다. 일반은 기본 속도인 일 배속이란 뜻입니다. 누르면 다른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느리게 하고 싶은 경우 영 점 칠오를, 조금 빠르게 재생하고 싶으면 일 점 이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이상과 이하는 음성이 잘 들리지 않아 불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재생에 필요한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영상의 오른쪽 아래에 이 단추를 눌러 기본 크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는 영상 아래에 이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바로 아래에 이 부분이 제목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조회수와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온 시기가 표시됩니다. 그 다음 영상에 설명이 있어야 하는데요. 컴퓨터에서는 설명이 바로 보이지만 스마트폰 유튜브에서는 제목 옆에 이 단추를 눌러야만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 설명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추가 정보 및 잘못되었거나 변경된 정보를 정정해서 여기 설명에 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의 설명을 보는 방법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 닫기는 여기 닫기를 누릅니다. 이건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을 때 누르는 좋아요 단추입니다. 그리고 이건 반대로 싫어요 단추입니다. 아래에는 이 버튼을 누른 숫자가 보입니다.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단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건 구독 단추입니다. 이 채널에 영상을 배달받아서 보고 싶을 때 누르시면 됩니다. 구독을 하면 언제든지 화면 맨 아래에 구독 단추를 눌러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하면 여기에 알림 단추가 생깁니다. 알림까지 누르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면 휴대폰에 알림이 뜨기 때문에 빨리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댓글입니다. 이건 이 영상의 댓글 총 개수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댓글을 더 보려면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댓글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댓글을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댓글을 입력한 다음 이 단추를 누르면 댓글이 등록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마트폰 유튜브의 유용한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